안녕하십니까, 게으른해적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포항의 참가자미, 참가자미 손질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, 아, 제가 진짜 오랜만에 십 년 만에 앞치마를 지금 오늘 처음 매는 겁니다. 참가자미 손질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대해주세요. 잘게 잘게 해서 자꾸 떨어져. 어. 자, 도마를 씻은 다음에, 아, 이게 요번에 아주 좋아. 돈은 좀 비싼데, 어, 천양백화점에 쓰는 거는 이렇게 해서 조금 불편하던데 이거는 좀 좋은 것 같아. 자, 일단 칼을 이렇게 한번 가겠습니다. 아이고, 떨어지네. 야, 칼 가는 것도 정말 오랜만입니다. 자, 가재미가 오늘 큰 사이즈가 있고 작은 사이즈가 있는데, 자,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참가자미입니다. 작은 사이즈. 네, 한 손바닥 크기도 안 됩니다. 야, 요건 자,
오.
요거는 참가자미가 아니고, 어, 여기는 아까라고 하든가 아끼라고 하든가 하여튼 일본 용어가 너무 많아서 부르는 용어가 달라요. 자, 요거하고 요거하고 가자미 종류는 다릅니다. 이 참가자미 이렇게 생겼어. 여기 참가자미입니다. 배가 하얗고. 자, 요거는, 요거는 이제 등껍질이 질겨.
음.
그래서 좀 뺏기 힘들어.
음. 음.
요건 참가자미.
음.
이게 다 참가자미야. 참가자미. 요건 참가자미입니다. 큰 거, 작은 거. 자, 해적이 칸지, 칼질은 천천히 이렇게 하면 이렇게 긁어줘요. 자, 이렇게 보이죠? 비늘이 이만큼 이렇게.
우와.
오. 손을 반대편에서 싹 넣고, 그 다음에 기울어진 다음에 칼 각도를 주고, 자, 쫙. 자, 요만큼 로스 납니다. 예, 나도 상관없어요. 자, 이렇게 오랜만에 드니까 정확하게 안 들어가네. 자, 그 다음에 대가리 부분에서 지느러미까지, 자, 쭈루루 쭈루루. 칼 바꿔야 되겠다. 그 다음에 요 아가미 부분에서 요렇게 해서, 자, 살짝 힘, 여기서 힘 조절 중요합니다. 예? 힘 조절. 여기서 요렇게 안쪽에서 손가락으로 누른 다음에 이렇게.
우와, 우와, 우와.
우와. 자, 물 한번 뿌릴게요. 깨끗하게 한 다음에, 자, 여기서 요렇게 칼을 넣고, 여기서 뼈, 뼈 부분이 있어. 딱 걸려. 아, 이건 안 되겠다. 딴 칼로 해야 되겠다. 이거 칼이 무뎌가지고 안 되겠습니다.
음.
네? 관광객도 생겼네. 관광객들.
지금 구경꾼이 등장하셨네요.
근데 나 배고프고 지금 당 떨어졌어. 당 좀 채워야 되나? 십 년 만에 칼을 처음 듭니다. 처음 들어. 근데 이런 큰 사이즈는 사실 가위뼈를 좀 쳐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. 왜 그러냐면 그 큰 사이즈들은 질기거든. 그래서 내가 손질 한번 더 해줄게.
음.
요런 뼈 있지?
네.
예, 이런 장가시 같은 거는 어, 처리 좀 해줄게.
어.
해주는 걸로.
큰 사이즈는 마지막 한 마리입니다. 자, 한 상자 작업하는데 한 삼십 분 걸렸습니다. 자, 여기 쭉 액션.
쇼 액션을 자랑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아, 그렇지, 그렇지. 자, 오리지널 참, 아까 전에 보니까 여기, 어, 이시가리 새끼 여기 있네. 이게, 이게 이시가리야. 자, 이시가리는 비늘이 없습니다. 돌가자미라고 합니다. 배가 분홍색이고, 이 새끼 역시 귀엽게 생겼지.
음,
이런 데 보면 막 이런 게 막 세 개 있어요. 종류 막 이런. 참가자미 무기가 뭐냐면 뱃속에 잠깐 이 배에 보면 가시가 하나 있어요.
네.
보여요, 미세한 거 바늘.
네. 네.
아, 제가 참가자미는 좀 쉽죠. 아까 고기하고 좀 달랐어. 자신감 인내심. 자신과의 싸움이에요. 자신과의 싸움. 이게 좀 가시, 어우, 따가워라.
조심하세요.
어, 이게 진짜, 어. 좀 되면은. 네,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마라톤, 마라톤, 진짜. 지금 몇 시간이야, 몇 시간. 어. 끝! 아, 진짜 힘들다. 아, 아, 진짜 힘들어, 진짜.
고생하셨어요.
오늘 두 상자. 어. 고생해, 고생했어.
사장님, 다음에 또 해달라고 하시면 하실 거예요?
네? 안 한다. <laughs> 절대 안 한다.
<laughs>
못하겠다. 아, 죽겠어, 죽겠어.